안녕하세요. 거인에서 영재 역할을 맡았던 최우식입니다.
네.
네, 그날 되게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얘기를 많이 못했는데, 근데 얘기하고 싶은 메시지는 다 잘 전달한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그때 저희 스텝 누나 형들한테 너무 감사했고, 거인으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. 지금 이 자리 이렇게 하는 것도 <laughs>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, 되게 저한테 너무 영광스럽고 항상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그 러브오브 호구를 거인을 하고 곧바로 찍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비교, 그러니까 좀 마음에 제일 크게 와닿았던 거는 그냥 영화 현장이랑 드라마 현장도 다르겠지만 뭔가 감독님이 너무 잘해, 아 근데 호구의 사랑도 되게 잘해 주셨는데 그게 약간 좀 감독님과의 소통 그런 게 이제 좀 너무 좋아서 다른 현장에서 좀 이렇게 좀 그런 걸 좀 더 찾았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워낙 이제 감독님이랑 너무 즐겁게 친하게 이렇게 현장에서 하다 보니까 다른 현장에서도 저희가 막 저도 모르게 이렇게 너무 친하게 감독님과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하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문제가 좀 있었긴 했는데, 나쁜 문제는 아니고 되게, 예, 근데 어쨌든 저는 감독님이 말한 것처럼 영화를 같이 작업을 하면서 좀 많이 연기적으로도 많이 배웠지만 좀 다른 그런 방향성 이런 걸 좀 많이 감독님한테 배웠던 것 같아요. 네?
들어보세요.
사실 너무 옛날이라. <laughs> 근데 진짜 너무 또래 스텝 누나들 뭐 형들 저보다 나이 어린 분들 되게 많았고, 그러니까 다른 현장에서는 절대 없을 그런 현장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예를 들면 다른 현장이었으면 실장님 뭐 이렇게 해도 될까요? 라는 거였으면 거인은 약간 아 누나 좀 이렇게 하자 약간 그런 분위기라서 좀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되게 편안하게 더 잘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재밌었던, 딱 특별하게 재밌었던 건 기억 안 나요.
네, 그럼 다음 질문 바로 갈게요.
네, 예.
<laughs> 네. 그럼 혹시
사실 <clears throat> 현장에서 되게 편해야지 좀 연기를 좀 더 잘하는 스타일이라 좀 현장에서 많이 놀았어요. 막 장난도 많이 치고 워낙 장난기도 많고 그래서 그랬는데 제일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거는 그 이렇게 긴 호흡으로 하는 연기는 처음이었어가지고 계속 그걸 누르는 거를 같이 감독님이랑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저도 모르게 연기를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올라가면 감독님이 좀 그걸 낮춰주고, 그래서 그 호흡 좀 이렇게 좀 감정 누르는 거 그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죠? <clears throat> 일단 뭐 다 떠나서 촬영할 때는 그래도 그 영재라는 캐릭터가 저한테는 약간 좀 도전 같은 그런 캐릭터였어요. 왜냐면 처음 해보는 그런 거였고 또 감독님의 진짜 이야기니까 이걸 또 감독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래서 오히려 감독님한테 이렇게 질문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감독님 이때는 어땠어요? 저 때는 어땠어요? 그냥 좀 저 혼자 뭔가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, 근데 찍을 때도 정말 걱정도 많았고 고민도 되게 많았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정말 솔직히 그 씬 by scene으로 봤을 때 제가 지금 연기를 하면 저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는 모르겠어요. 그냥 그때는 뭔가 그냥 생각은 많이 있었지만은 그렇게 좀 고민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좀 나왔던 것 같고, 지금 보면은 와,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있고, 예. 그 희한하게 제가 <clears throat> 동생 이제 유상 장유상이라고 이제 유상이랑 할 때는 좀 저도 모르게 좀 더 감정이입이 좀 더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저희 형이 있고 약간 그런 형제 약간 그런 느낌 때문에 좀 더, 그래서 그 학교 맨 마지막 학교 그 씬 찍을 때도 저도 모르게 막 생각했던 감정보다 좀 더 막 되게 힘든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약간 쉬운 것도 아니고 되게 좀 그랬는데 그때 감독님이 끝나고 막 와가지고 그때 운동장에서 이제 찍고 있었는데 감독님이 와가지고 너 우냐? 막 이렇게 하는데, 왜냐면 <laughs> 원래 그렇게는 안 했거든요. 처음에 리허설하고 할 때도 그러지 않았는데 뭔가 이렇게 그 딱 촬영 들어가니까 뭔가 좀 더 딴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재하는 이제 이 영화가 처음이었죠.
그래서 저한테 되게 뭔가 이렇게 막 형, 막 선배님 막 이런 식으로 저한테 다가와서 저는 근데 그런 걸 되게 좀 불편해해서 <laughs> 야, 그냥 하자, 막 그냥 그런 거 다 놓고 하자. 그래서 되게 그 이후로는 되게 친구처럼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유상이랑도 그렇고 재하랑도 그렇고 되게 방바닥에서 누워서 이렇게 하는 연기도 되게 많아서 그냥 친구들끼리 그냥 누워서 연기하는 것처럼, 아 누워서 그냥 생활하는 것처럼 되게 그냥 되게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아니 그거 그때 되게 독감 유행할 때인데, 그러니까 촬영을 하면서 저도 뭔가 이 촬영에 대한 그런 뭐라 그러지? 되게 긴장을 좀 많이 하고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아픈 거를 떠나서 뭔가 이렇게 좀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뭔가 이렇게 현장에 계속 있다 보니까 그 정도로 열이 나는 줄 몰랐거든요. 근데 그날 이제 좀 촬영 끝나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서 병원에 갔었죠. 근데 뭐 별거 아니었어요. 그냥 열이 좀 되게 좀 많이 났어요.
감독님이 감정적으로 힘들게 하시거나 이러셨던 건 아니신가요?
아, 아니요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사돈.
<laughs> 힘들게 했으면 제가 힘들게.
예. <laughs> 그.